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말씀하소서. 이 종이 듣고 있나이다. 주님께 생명의 말씀이 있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루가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들은 갈릴레아 호수 건너편에 있는 게르게사 지방에 다다랐다. 예수께서 뭍에 오르셨을 때에 그 동네에서 나온 마귀 들린 사람 하나와 마주치시게 되었다. 그는 오래전부터 옷을 걸치지 않고 집 없이 무덤들 사이에서 살고 있었다. 그는 예수를 보자 그 앞에 엎드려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왜 저를 간섭하십니까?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하고 크게 소리질렀다. 그것은 예수께서 이미 그 더러운 악령더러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그 사람은 여러 번 악령에게 붙잡혀 발작을 일으키곤 하였기 때문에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단단히 묶인 채 감시를 받았으나 번번이 그것을 부수어버리고 마귀에게 몰려 광야로 뛰쳐나가곤 하였던 것이다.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시자 그는 군대라고 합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에게 많은 마귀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귀들은 자기들을 지옥에 쳐넣지는 말아달라고 예수께 애원하였다. 마침 그곳 산 기슭에, 기슭에는 노아 기르는 돼지떼가 우글거리고 있었는데 마귀들은 자기들을 그 돼지들 속으로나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허락하시자 마귀들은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돼지떼는 비탈을 내리달려 모두 호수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치던 사람들이 이 일을 보고 읍내와 촌락으로 도망쳐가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고 보러 나갔다가 나왔다가 예수께서 계신 곳에 이르러 마귀 들렸던 사람이 옷을 입고 멀쩡한 정신으로 예수 앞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는 그만 겁이 났다.
이를 처음부터 지켜본 사람들이 마귀 들렸던 사람이 낫게 된 경위를 알려주었다. 게르게사 근방에서 나온 사람들은 모두 몹시 겁을 집어먹고 예수께 떠나가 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배를 타고 떠나가셨다. 그때 마귀 들렸던 사람이 예수를 따라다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지만 예수께서는 그를 돌려보내시며 집으로 돌아가서 하느님께서 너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일을 이야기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는 물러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해주신 일을 온 동네에 널리 알렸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지난 주일에 서울대 성당에서 어머니 연합 성가제가 있었습니다. 모두 스물여섯 교회가 참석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교회 어머니회가 일 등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처음 이렇게 쭉 이제 뭐, 뭐 이렇게 앞에 서고 인사하고 노래 부르고 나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처음 인사하고 시작할 때는 그냥 영혼 없는 박수, 의례적인 박수, 또 나왔구나. 그런데 끝나고 터져나오는 박수와 환호 소리는 예상 것이 아니었어요. 아, 이거는 어떤 응원단이 와서 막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감동받은 사람들이 저절로 감동의 표시로 그렇게 환호와 박수를 보내는 것을 딱 듣고서 아, 이건 끝났다. 우리 교회는 그냥 무조건 일 등이다. 저는 확신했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예상대로 대상을 받았는데 다른 신부님들이 저더러 한 통 내래요. 그래서 야, 이건 우리 교회가 일 등한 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해마다 이게 할 때마다 무슨 상을 받고 일 등한다 늘 그러니까 이거 매, 매, 매년 한 통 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어쨌든 너무나 훌륭했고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공들인 보람이 있었습니다. 이때 부르신 성가곡이 마른 뼈들이에요. 마른 뼈. 구약에서 예언자 에제키엘이 하느님의 인도로 골짜기로 갔더니 무엇이 있었어요? 마른 뼈들이 널려 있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하느님께서 에제키엘을 시켜서 뼈들이 다시 붙게 하고 근육과 살이 생기게 합니다. 마침내 하느님의, 하느님께서 숨을 불어넣어 주셔서 마른 뼈들이 살아나게 하는 그 장면을 노래한 것입니다. 마른 뼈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희망도 없고 삶의 의미도 잃은 그런 모습입니다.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죽음의 골짜기에서 절망하는 상태, 그것을 마른 뼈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른 뼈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 대한 기대를 멈추지 않으시고 사랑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백성들이 비록 포로로 끌려와서 고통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는다면 다시금 원래대로 회복한다. 그리고 다시 하느님께서 정해주신 약속의 땅으로 되돌아갈 것이다 하는 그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른 뼈라고 하는 끔찍하고도 무서운 현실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하느님의 사랑, 그리고 에제키엘의 믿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 어머니들의 기도와 열성으로 노래에 담아서 회중들의, 회중들에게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가끔 이방인 지역을 방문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어느 특정 민족이나 계급의 주, 주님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주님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 예수께서 방문하신 그 지역은 그리스인들이 세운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의 지역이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접촉하면 안 되는 사람들로 인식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편협한 민족의식, 우월의식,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방문하신 게르게사 지방이 이방 지역이라고 하는 것을 뭘로 보고 알 수 있나요? 우리 지명 몰라도 아, 여기는 이방 지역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돼지 키우는 거죠. 역시 척척 박사야. 지난주에도 계속 또박또박 대답하시더니 돼지 키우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유대인들은 돼지를 동물로 취급했고 돼지고기는 먹으면 안 되는 고기입니다. 이방 지역이 아니면 돼지 키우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당도하신 예수께서 마귀 들린 사람과 마주쳤습니다. 이, 세, 이 사람 행색이 아주 비참해요. 오래전부터 옷을 걸치지 않고 집 없이 무덤들 사이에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옷을 입지 않았다고 하니까 마치 짐승처럼 지내는 모습입니다. 타인에 대한 예의가 있을 수가 없고 부끄러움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워낙 난폭하게 돌아다니니까 사람들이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단단히 묶어서 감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부숴버리고 광야로 뛰쳐나가기도 합니다. 철저하게 공동체에서 배제되어 있고 고립된 모습입니다. 아무도 그를 환대하지 않습니다. 가까이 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 사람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에게 인간적인 정의나 사랑을 느낄 기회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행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옥에서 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은 악령에게 모든 것을 빼앗겨버린 사람입니다. 인생을 빼앗긴 겁니다. 희망 없는 마른 뼈와 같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했죠. 악령이 나쁜 것이, 나쁜 것이지 이 사람은 사실 불쌍한 사람입니다. 악령 들린 사람이 예수와 마주치자 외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왜 저를 간섭하십니까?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렇게 애원합니다. 예수께서 이미 악령더러 그 사람에게서 나가, 나가라고 명하시, 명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누가복음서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령은 스스로 독립해서 존재하지 않고 어떤 사람들, 동물, 그 속에 들어가서 생존하는 거예요. 그런, 그런 거 보면 악령만 따로 존재하면 그만 없애버리면 되겠는데 어디 숙주 삼아서 사람들 속에 들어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을 파괴시키고 공동체를 불안케 합니다. 예수께서 마귀에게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자 마귀는 군대라고 합니다. 마귀들도 이름이 있나 봐요. 여기서 말하는 군대는 레기오라고 하는데 육천 명의 군, 군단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지독하게 많은 마귀가 달라붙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뭐 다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의 그 주장입니다만은 이 군대 마귀를 로마 군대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면서 선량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권력을 암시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자기들이 저, 저 돼지들 속으로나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죠. 그리고 마귀들이 돼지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달려와서 모두 호수에 빠져죽고 말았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는 바로 이 장면을, 그러니까 돼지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호수, 호수에 빠져죽는 이 장면을 두고서 소설을 썼어요. 악령이라고 하는 소설인데, 소설 맨 처음에 이 성경 구절을 딱 새겨놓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 러시아에는 러시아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급진적인 사상이 유행을 했습니다. 이 급진적인 사상이라는 게 뭐냐? 무신론입니다. 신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신보다 위대하다고 하는 것. 신 별거 아니야? 이거를 뭘로 증명하냐면 자살로 증명합니다. 나는 삶과 죽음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거죠. 소설 속의 한 대목이긴 합니다만은 자기가 생명과 죽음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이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고 허무합니까? 그리고 자신의 이념을 위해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폭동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도스토옙스키는 젊은이들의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악령 들린 돼지, 그리고 우르르 몰려가서 호수에 빠져 죽이는 돼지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하느님의 진리와 사랑 없이 삶과 죽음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망상, 이것이 악령입니다. 그리고 헛된 이념에 사로잡혀서 현실과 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 이것 또한 악령 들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 우르르 몰려다니고 폭동을 일으키고 남을 향해서 저주와 혐오의 언어를 쏟아붓고 있습니까? 무엇에, 그 무엇인가에 사로잡혀서 이성을 잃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모르는 상태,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죄, 악령 들린 돼지들처럼 우르르 쏠려다니기가 쉽습니다. 하느님 아닌 다른 것에 사로잡히는 순간 우리는 악령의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이념에 사로잡히든지 물신에 사로잡히든지 아니면 자기애에 빠지든지 무엇인가에 사로잡히면 그 목적, 목적 달성을 위해서 많은 것을 아니면 전부를 잃게 됩니다. 윤리도 도덕도 인간성도 사랑도 다 잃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자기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게 됩니다. 예수께서 마귀 들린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악령 들린 사람이 옷을 입고서 멀쩡한 정신으로 예수 앞에 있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악령이 나쁜 것이지 악령이 떠나고 나니까 그냥 멀쩡한 사람이 된 거예요. 이 사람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사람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사람이 멀쩡한 모습으로 되돌아온 것을 보고서 그만 겁이 났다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를 떠나주기를 청합니다. 예수께서 떠나시려고 하는데 마귀 들렸던 사람이 나 선생님 따라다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청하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 사람을 돌려보냅니다. 하느님께서 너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일을 이야기하여라. 다 알려라. 하는 일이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방 지역에 너는 남아서 계속 복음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다 전파해라 하는 그런 당부입니다.
이 사람이 공동체에 다시 들어가서 관계를 회복한 것이야말로 온전한 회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 공동체는 이 사람을 다시 받아들임으로써 공동체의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공동체에서 공동체라고 말을 하면서 누군가를 계속 따돌리고 손가락질하고 외면하면 이 공동체는 건강하지 못한 공동체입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이들이 화평하게 지내기를 원하십니다. 마귀 들렸던 사람으로 인해서 불행했던 이 공동체는 안정을 찾게 되겠지요. 불결한 이방인, 불결한 돼지, 불결한 무덤가는 정화됩니다. 악령 들렸던 사람과 공동체는 단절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다시금 희망을 되찾게 됩니다. 하느님은 참 너그러우신 분입니다. 아까 제일 독, 읽은 제일 독서에서 이사야서에서 첫 대목이 뭐냐면, 나에게 빌지도 않던 자의 청까지도 나는 들어주었고 나를 찾지도 않던 자 또한 만나주었다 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까 읽은 제이 독서에서 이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을 통하여, 통해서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된다고 했습니다. 유다인, 유대인들이 갈라디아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배척하지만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삶으로써 모두가 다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인이나 그리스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아무런 차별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 당시 사정으로 보면 사도 바울의 이 얘기는 굉장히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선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경계와 차별을 없애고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하느님의 몸을 이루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을 갈라놓고 갈등하게 만드는 민족과 계급과 성별의 자격을, 장벽을 없애고 세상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믿음으로 하나 되는 그 평화의 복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떠나면 그릇된 영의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우리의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정화시키시고 하나로 일치시키시고 행복을 되찾아 주십니다. 그 사랑을 충만하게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